네, 이번 전시회에서 에몬스가 주력으로 선보인 제품은 화이트젠 침실 세트입니다. 화이트젠 침실 세트는 모던한 이미지를 대표하는 블랙과 화이트 컬러의 조화로 세련되고 절제된 감각을 표현했습니다. 블랙 포인트로 사용된 손잡이는 애쉬 원목으로 가공해 제품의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또한 언더레일이 적용된 서랍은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했습니다. 심플한 라인의 입체감이 느껴지는 침대 헤드와 소품에 사용된 블랙 철제 다리는 시크하고 트렌디한 공간을 연출해 주었습니다.